사방이 온통 적으로 둘러싸여 있다면 어떨까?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겪어본 적 있어?
옛날 중국 초한쟁 패기 항우와 유방은 천하를 걸고 싸웠어.
마침내 유방의 군사는 항우의 군사를 해하에서 완전히 포위했지.
밤이 깊어지자 한나라 군영에서 초나라 노랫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어.
아니, 저게 무슨 소리지? 이 노랫소리는 우리 고향 노래잖아.
한나라가 이미 초나라를 다 점령한 것이 분명하군.
초나라 병사들은 고향 노래에 동요하며 밤중에 도망치기 시작했어.
항우는 아끼던 우희마저 잃고 결국 마지막 전투에서 패배하여 자결하고 말았어.
이렇게 사방에서 들려오는 초나라 노래 때문에 항우가 패배한 데서 유래한 말이 바로 사면초가야.
넉사, 난면, 초나라 초, 노래 가.
사방이 온통 적에게 포위되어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뜻해.
우리 삶에도 예측 불가능한 사면초가 찾아올 수 있어.
하지만 그럴수록 냉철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침착하게 돌파구를 찾아야 해.